안녕하세요. 네. 요즘 이제 전세 들어가신 분들 마음이 좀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깡통전세, 그러니까 1, 2년 전에 깡통전세 들어가셨던 분들이 대부분 이제 계약기간이 이제 끝나가는 분들이 이제 꽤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리고 끝나신 분도 있고요. 근데 이제 집주인께서 이젠 돈을 전세 보증금을 돌려줄 수 없다라고 이제 선포를 한 그런 사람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문제들을 언론에서도 많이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는지, 그리고 깡통전세는 왜 사람들이 빠지게 되고 어떠한 결과로 어떠한 피해를 입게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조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러니까 젊은 분들 대부분 2030 세대들이 대부분 깡통 전세를 들어가게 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거고, 그 다음에 어떠한 유형의 집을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이런 형태들을 보고 이런 집은 일단 피하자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내용 자체가 너무 어려워하세요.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LH나 뭐 다른 뭐 정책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보증보험 전제 조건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이게 깡통 전세가 나더라도 세입자들은 이제 피해를 볼 일이 별로 없는데, 일반적으로 그런 거를 하지 않고 내가 모았던 돈으로 전세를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약간의 신용대출이나 약간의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가지고 전세를 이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증보험을 안 드시는 경우들이 더러 있어요. 또는 보증보험이 안 되는 물건을 들어가시는 분도 있고요. 아니면 보증보험이 된다라고 설명을 듣고 그거에 속아서, 네, 그거에 이제 기망을 당해가지고 결국은 계약을 했는데 이미 전세금은 다 넣어줬지만 보증보험이 뒤늦게 안 돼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빠지시는 분들이 생각 외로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값이 많이 하락이 되고 있고 전세가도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서 사람들이 이제 좀 조심을 하게 돼요. 그래, 조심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월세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월세로 가는 게 오히려 더 싸게 먹힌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월세로 가버리시기 때문에 22년도 한 하반기부터는 이제 깡통 전세가 그렇게 많이 만들어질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깡통전세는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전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건설사들이 이 건물을 짓고 건축주가 되어서 이걸 분양을 시도했다가 분양이 되지 않으면 우선적으로 투여된 지출을 뽑기 위해서 최대한 전세를 뽑아내요. 네, 그리고 그때 감정을 받기 위해서 몇몇 물건은 직원이든 가족이든 뭐 어떻게 이해관계에 얽힌 사람에게 실제로 매매한 것처럼 실거래가 신고도 맞춰놓습니다. 그렇게 몇 가지를 만들어 놔서 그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전세들을 쭉 맞춰놓고 한번 터지는 거죠. 이전에 숭의동의 아파트 두 동이 전체적으로 깡통전세 발생한 것과 어떻게 보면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길 가시다 보면 이제 보이시는 이제 신축되는 건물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분양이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제 건축주 입장에서, 그러니까 분양하시는 무슨 건설사가 가지고 있든 그 분양을 받으신 분이든 그걸 가지신 분들은 일단은 그걸 전세 위주로 놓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들이 대부분 깡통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잘 보시고, 내가 아, 나 진짜 깡통 전세 뭔지 잘 모르겠다, 뭐 기준시가에 뭐 1.53까지는 뭐 보증보험도 된다 그러니까 요것도 뭐 되지 않나, 그러면은 이런 물건들은 들어가도 문제없지 않을까, 보증보험 하지 않더라도 뭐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우선적으로 이런 집이면 걸러라 라고 해서 이 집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이 집과 유사한 형태를 구조를 가지고 있는 집들이 많습니다. 그런 집들은 일단 거르세요. 이런 집이면서 보증금도 꽤나 높다. 매매가도 뭔가 신통치 않다. 네, 매매가도 뭔가 이렇게 정확하지도 않고, 근데 거래된 건 몇 가지는 있는데 정확하진 않다. 그런 것들을 이제 세입자분이 잘 판단하셔야지 깡통전세를 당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주변에서 누가 이건 깡통전세입니다, 아닙니다, 이거를 얘기해줄 만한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네, 뭐 정부 차원에서 그렇게 진행하고 뭐 앱을 만들어서 이게 깡통인지 아닌지 뭐 알아보겠다고 하는데 그게 솔직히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입자가, 집을 구하는 세입자가 아, 이런 집은 되도록이면 피해야 되겠다라고 어느 정도 선을 접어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유형이 노후빌라에서 깡통전세가 많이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오피스텔, 그 다음에 노후된 아파트, 네, 에서 많이 발생을 해요. 제가 그 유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제가 여기 신축 빌라를 따로 말씀을 안 드렸었네요. 신축 빌라도 있고, 그러니까 노후 빌라와 그다음에 신축 빌라, 그다음에 오피스텔, 그리고 노후된 아파트에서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일단은 노후 빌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샤시가 아주 다 깨끗하게 교체가 돼 있어요. 이렇게 교체가 돼 있고, 이제 빌라 자체도 좀 노후해 보이긴 하죠. 그래도 이게 완전 노후한 거라기 좀 그런데 그래도 꽤 노후된 빌라입니다. 근데 빨간 벽돌이 아니어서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들긴 한데, 이런 노후된 빌라 같은 경우에 내부가 올수리가 돼 있어요. 올수리가 돼 있으면서 굉장히 매력적이게 돼 있고, 이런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도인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 집 소유자가 이 집을 팔고 싶은데 팔리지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같은 경우에는 이 소유자는 이 투자금을 어떻게 해서든 빼내려고 하는 시도를 하게 돼요. 왜냐면 이 시도를 하는 이유는 갭 투자자들한테 팔기 위한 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 빌라가 1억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지금 요런데 이제 수리 안 된, 샤시 수리 안 된 빌라들 있잖아요. 만약에 이 빌라가 시세가 1억이다. 이 수리된 빌라가 1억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수리 안 된 빌라가 8천만 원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요 수리된 빌라 같은 경우는 지금 매매가가 1억이라면 1억에 나오든가 1억 1000에 나오든가 그 언저리 매매가를 뽑아낼 수 있게끔 그 금액에 맞춰서 나옵니다. 왜냐면 깨끗하고 그러니까 이게 뭐 대출 끌어서 집을 구하시려는 분들이 이런 집을 보면 괜찮네 그러면서 계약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1억이라는 돈이 대출을 받게 되면 그렇게 큰 부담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작년이랑 재작년에 많이들 들어오셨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아까 제가 이게 8천 정도 나간다고 수리가 안 됐으면 8천 정도 나간다고 계산을 하면 이거는 전세가 아내가 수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전세가, 그러니까 수요자들이 많이 선호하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를 시세 대비 예를 들어 8천 근접하게 이걸 전세를 내놓잖아요. 아무도 보러 안 옵니다. 지저분하다고 보러 안 와요. 이런 집들은 보러 안 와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전세가가 낮아지게 돼서 요런 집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 얘가 매매가 8천이다. 그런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는 전세가 뭐 5천에서 6천 사이 요런 식으로 전세가 결정이 됩니다. 올수리가 돼버리면 수요자가 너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매매가에 근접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올수리를 찾지 말라라고 저는 권해드리는데, 만약에 그냥 올수리 찾고 싶다 그러면 나는 깡통전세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른 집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보시면 약간 좀 그래도 고층이죠. 3층이니까 약간 고층인데 요렇게 또 수리가 돼 있는 거 아까랑 약간 유사한 형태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꼭대기층이죠. 1, 그러니까 지하 1층, 1층, 2층, 3층이에요. 꼭대기층이에요. 그러니까 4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꼭대기층인데 여기 이쪽은 지금 안 보이지만 올수리가 돼 있습니다. 네, 올수리가 돼 있는 집이고 약간 노후된 빌라. 이런 빌라 같은 경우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소유자는 이 집을 팔고 싶은데 안 팔려. 안 팔리니까 올 리모델링을 합니다. 올 수리를 해요. 왜냐, 올 수리를 하게 되면 매매가에 근접하게 또는 매매가를 넘겨서 전세를 낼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최대한 리모델링을 깨끗하게 해서 전세를 냅니다. 그 전세를 내서 어떤 사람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제 갭 투자자를 찾아요. 근데 진짜 갭 투자자를 우선 찾아봅니다. 근데 그 갭 투자자가 안 나타나요. 예를 들어 부동산 시장이 하향기나 약간 조금 전망이 좋지 않을 때 투자자들은 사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바지 사장을 찾습니다. 네, 바지 명의인을 찾아요. 노숙자를 찾아도 되고 아니면은 대학생들, 네, 신용이 좋지 않은 사람들을 찾아서 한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웃돈을 주고 뭐 한 500 정도 줄 것 같습니다. 이런 금액이 크지 않은 거는 300에서 한 500 정도 줄 것 같은데 그 돈을 주고 네가 명의 가져가라. 가져가면 내가 이 돈 줄게. 그리고 이 물건뿐만 아니라 다른 물건도 제공해 줄게. 너 계속 그렇게 명의만 가져갈 때마다 돈 받아가면 돼. 이런 식으로 해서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꼭대기면서 리모델링한 집. 네, 이런 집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말씀드릴 게 이제 오피스텔이에요. 좀 깨끗한 오피스텔들 중에 깡통들이 많은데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유형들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으리으리하죠. 네, 이렇게 오피스텔들이 많이 밀집된 데가 있어요. 깨끗해요. 샤시도 지어진 지 얼마 안 돼서 한 6, 7년, 5, 6년 뭐 이렇게 돼가지고 아주 깨끗합니다. 요런 집도 있고 또 요런 식으로, 네, 요런 식으로 도로변에 나와 있으면서 이렇게 깨끗하게 상가랑 같이 오피스텔이 이렇게 있는 거. 네, 깨끗하죠. 세입자들 들어가기 아주 좋습니다. 전세자금 대출 받기 들어가기 아주 좋아요. 근데 이런 물건인데 간혹 감정가를 부풀려서, 그러니까 그 건축주든 아니면 소유자든 그런 거를 만들어 놓는 거죠. 여기 물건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감정가를 부풀려서 거래를 몇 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전세를 가득 채우는 겁니다. 가득 채워버려서 이 사람들 전세금을 어떻게 보면은 매매대금으로 취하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바지 사장에게 한 채당 몇백만 원씩 받고 넘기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유형. 네, 요런 식으로 또 생긴 것도 있죠. 네, 아주 좋아요. 딱 보면 딱 봐도 으리으리하게 깨끗하게 젖어 있습니다. 안에 들어가 보면 엄청 깨끗해요. 요런 거 보면 일단 시세를 모르겠는데, 그리고 시세가 몇 개 찍혀 있네? 근데 이 시세 믿어도 될까? 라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들면 그 물건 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신이 없으면 그 오피스텔 지어진 지 한 3, 4년 안 된 신축급들은 그냥 피하세요. 근데 그렇게 안 되실 겁니다. 왜냐? 제가 봐본 사람들 봤을 때에는 무조건 깨끗한 집 선호해요. 조금 더 내더라도 깨끗한 집 가겠다고 막 얘기하다가, 서로 얘기하다가 야, 그래도 아까 그런 집이 더 낫지 않냐? 그러면 아까 그런 집이 그래도 좀 깡통 전세가 좀 없는 유형이라는데, 그러면 또 상대방이 아 그래도 좀 더 깨끗한 데 살아야지, 우리 이런 좋은 집에서 살아야 더 행복하고 좋은 일도 많이 생기고 그 다음에 얼마나 만족적이겠어, 그리고 얼마나 기분이 좋고 행복하겠어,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그 집에서 사는 그 미래에 대한 어떤 그런 생활에 대해 어떤 정도 꿈을 꾸고 계십니다. 그래서 먹히지가 않아요. 깡통전세? 그건 다른 나라 얘기예요. 네, 그렇게 절대 받아들이지 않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아파트가 어떻게 깡통전세가 있냐 하실 수 있는데, 아파트의 경우는 대부분 깡통전세가 없어요. 네, 대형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거의 없고, 근데 이제 소형 아파트 단지나 나홀로 아파트 같은 경우 이제 있을 수가 있는데, 어떤 유형들이냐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노후된 아파트 한 6층까지 되어 있는 아파트들이 있어요. 엘리베이터 없으면서 한 6층까지 되어 있는 아파트 중에 이렇게 고층에 보면 이렇게 샤시를 갈은 데가 있어요. 샤시 갈아서 올 리모델링을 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빌라랑 비슷하게 매매가랑 비슷하게 사람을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 고층 같은 경우는 수요자들이 많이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매매가를 넘기는 좀 쉽지는 않고, 그러니까 매매가 언저리에서 전세를 주게 돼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부동산 가격 하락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집들이 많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들어가시는 분들도 아, 집값이 떨어지는 거 반영해서 좀 전세는 싸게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작년이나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요런 집 그냥 예를 들어 이게 시세가 1억 5천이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전세 예를 들어 대출까지 받아서 뭐 1억 4천, 1억 3천에 이런 집 들어갔습니다. 네. 왜냐면 이자도 쌌거든요. 요즘 같은 경우는 이자가 좀 비쌀 수가 있어가지고 좀 많이 올랐어요. 한 2배 정도 이상 올랐으니까 사람들이 그냥 월세 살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전 같은 경우는 전세를 들어가셨거든요. 그래가지고 요런 집 깡통 전세가 될 수 있어요. 요런 집 같은 경우도. 네.
깡통전세 되실 수 있고, 네, 이미 아시겠지만 이건 많이 퍼져서 아실 거예요. 뭐 전세 이자를 지원한다든가 아니면은 지금 상태도 좋은데 뭔가 추가로 뭔가 옵션을 더 제공해 줄 수 있다는 뉘앙스를 풍긴다든가 그런 물건은 무조건 거르세요. 아, 나는 운이 좋아서 이런 거 생겼어. 운이 진짜 내가 정말 착하게 살아서 이런 일 생겼어. 또는 아, 내 아는 그래도 좀 아는 사람이어서 이렇게 됐어. 또는 이 사람 좀 친절해 보여서 소유자가 너무 착해서 나에게 이런 혜택을 줘. 이런 생각 절대 하시지 마시고요. 그런 생각을 하신다는 거는 그냥 그 물건과 사랑에 빠진 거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깡통 전세에 빠질 수밖에 없으십니다. 그리고 이런 케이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 같은 경우는 근저당과 어떤 가등기, 어떤 다른 제한물건 그런 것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선순위로 들어가더라도 문제가 생깁니다. 선순위로 들어가더라도 추후에 주택 소유자는 이 명의를 바지 명의인에게 넘겨버리기 때문에 세입자 입장에서는 결국은 이거 경매로 팔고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선순위여서 무조건 지킬 수 있어, 이거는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공부하고 직구하세요. 네, 그렇게 하시기 바라고, 그다음에 이제 후순위로 이제 전세 들어가시는 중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전세를 들어가는데 금액이 예를 들어 한 6천만 원에 전세 들어간다. 시세는 1억인데 나는 6천만 원에 들어간다. 아, 운이 너무 좋았어. 주인이 너무 급해. 그래서 내가 6천만 원에 들어간다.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선순위 근저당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시세 대비 전세를 싸게 내줬다는 거는 앞에 근저당을 그대로 두고 진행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아까 말씀드렸던 노후빌라나 신축빌라, 오피스텔, 노후된 아파트 같은 경우 선순위 근저당이 있는 경우에는 그거를 잘 계산해 보시고 보수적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거를 이제 들어가게 될 때에는 이 선순위 근저당이 예를 들어 내가 1억 5천짜리 집에 예를 들어 1억의 전세를 들어가게 되면 지금 기존에 예를 들어 융자가 1억 1천이 있었다 생각, 만약에 1억 1천이 있었다라고 했을 때 그 1억 1천에서 내 보증금 1억을 감액하고 들어가자라는 전제 조건으로 해가지고 계약을 체결해야 되고요. 실제로 잔금일에 법무사를 대리해서 또는 은행에 실제로 그거를 상환하는 조건으로 은행에 함께 가서 상환하고서 전세 계약을 체결하셔야 됩니다. 감액 조건으로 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추후에 1억이라는 보증금은 후순위가 되기 때문에 경매 넘어가면 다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주인에게 내 권리를 행사하는 게 절대 미안해서 하면 안 됩니다. 미안해서도 안 되고요. 근데 물론 이거 너무 많은 걸 요구하나 싶을 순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먼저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잘 모르니 나는 확실하게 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해달라 요청하시고, 만약에 정상적인 집주인이라고 하면 임차인의 그 마음을 인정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최대한 임차인에 어느 정도 맞춰주게 돼 있습니다. 임차인에게 맞춰준다고 해서 전혀 소유자 입장에서는 손해볼 건 없어요. 그냥 번거로울 뿐이지 손해볼 건 없는데, 그거를 경기를 일으키고 반대하고 화를 낸다거나 그러면 그 집주인과 하지 마시고, 만약에 부동산에서 집주인이랑 얘기하지 마시고 나랑 다 얘기하면 된다, 이렇게 무조건 하면 된다, 절대 걱정할 거 없다, 이런 부동산이라면 거르시면 됩니다. 네, 합리적이지 않은 해명을 하면서 이 물건이 좋다라고 하는 물건은 깡통전세를 전담하는 부동산입니다. 그런 부동산이랑은 절대 계약하지 마세요. 얻었던 그 전세 보증금 날립니다. 네, 제가 일단은 도움이 될 만한, 네, 깡통 전세를 피하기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 그냥 간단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해드렸으니까요. 네, 그거 이젠 감안하시고 집을 구하세요. 만약에 조금 어렵다 그러시면은 반드시 공부를 하고 집을 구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시장, 온라인, 네, 그 다음에 어디 상점 이런 데서 조금이라도 할인된 물건 사실 생각 하시지 마시고, 집같이 전세 이렇게 목돈 들어가는 거, 매매 전세 같은 이런 목돈 들어가는 거에서 아끼세요. 이런 데 사기 안 당하시는 게 돈을 더 많이 아끼는 겁니다. 시장에서 조금 아끼고 뭐 물건 거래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아끼려고 중고 거래하고 요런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이런 데서만 신경 쓰고 이런 큰 거에서는 그냥 상대방 믿고 진행하는 이런 우를 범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